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 마포에 있는 깨비도령입니다. 여러분 추석 잘 보내셨나요? 이렇게 중추절 맞이 굉장히 잘 보내신 분들도 있고, 올해는 또 뭐 고향에 내려가지 않는 게 효자다 막 이래서 <laughs> 좀 외롭게 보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저도 어, 본가가 가까웠으니까 갔다 왔지, 만약에 멀었다 그러면 올해는 좀 찾아뵙기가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추석이 지난 이 시점에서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십이월까지 올해 경자년 마지막까지 운세를 좀 봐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다른 띠 여러분들은 막 팔월부터도 하반기를 올려드렸었는데 조금 영상이 늦었습니다. 그래도 더 자세하게 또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봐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임신생 여러분들부터 봐드릴게요. 스물아홉 임신생 여러분들은 올해 지금 굉장히 거의 다 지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못 잡고 마음에 자꾸 변화가 일어나시는 한 해였을 거예요. 하반기까지 이 마음이 좀 끌고 갑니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도 아, 이게 나랑 맞는 직업인가, 내가 이제 내년에 서른인데 뭔가 좀 집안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나 자신감도 나 자신에게도 약간 성취감을 좀 갖고 싶은 이런 마음이 많이 드시는 시기일 거예요. 하반기까지 직장의 그 마음의 안정이 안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세요. 그래서 아홉 수가 곱게 나가면 너무 좋지만 또 이거에 대해서 영향을 받으시는 분들은 또 있어요. 뭐 건강이 안 좋아진다던가 가족 간에 우환이 있거나 티격이 났다던가 이런 분들이 많이 보이시는데, 스물아홉 임신생 여러분들은 하반기까지 그래도 금전의 재수는 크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계속 잘 다니시게 될 것 같고요. 특별히 오라고 하시는 데가 많이 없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직장을 잘 지키고 계시는 게 그나마 더 이득이 되실 것 같고, 장사나 영업하시는 분들도 뭐 하반기에는 크게 나쁘지 않는 운입니다. 코로나로 좀 영업 정지, 영업 그 이 점 오 단계 때문에 영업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랬잖아요. 근데 스물아홉 분, 그 임신생 여러분들은 크게 금전의 재수가 나쁘지 않으니까 하반기에 열심히 하시면 또 괜찮을 것 같고요. 마흔한 살 경신생 여러분들입니다. 경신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린 자녀들을 많이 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올해 굉장히 제일 불쌍했던 나이대를 꼽으라 그러면 여덟 살 초등학교 입학하는 친구들이 제일 불쌍했고, 스무 살 대학교 들어가는 친구들이 제일 불쌍했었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환경에 좀 적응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또 신입생의 맛이 있잖아요. 물론 중학교, 고등학교 신입생 분들도 있지만 여덟 살의 자녀를 둔 부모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경신생 여러분들도 올해 마음이 안 좋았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자녀들 때문에.
꼭 여덟 살이 아니더라도요. 경신생 여러분들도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아, 내 자녀들이 좀 좋은 공기 좋은 환경에서 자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전염병이 없는 세상에서 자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많이 먹고 계실 텐데, 경신생 여러분들 본인의 운들은 어떠시냐면 굉장히 하반기에는 본인들한테 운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금전의 재수라던가 집안의 행복이라던가 건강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좋은 운으로 작용이 돼서 하반기에 경신생 여러분들은 금전의 운도 좋고 집안의 화합도 좋고 이런 운들이 있습니다. 근데 뭔가 하나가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 뭐 본인이 거래처가 바뀐다던가 아니면 만나는 사람들이 조금씩 바뀔 수는 있거든요. 약간의 변화가 들어와요. 인생의 변화가 들어오는데 굉장히 좋은 변화니까 마음으로도 좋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삼 세 무신생 여러분들인데요. 무신생 여러분들도 이제 상반기 때 굉장히 안 좋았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무신생 여러분들은. 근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아, 그나마 좀 이제 숨통 트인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특히 장사 영업하시는 분들은 금전의 재수가 상반기에 굉장히 안 좋으셨다면 하반기 쪽으로 가면 갈수록 좋은 운들도 많이 보이시고요. 그리고 마음에 외로웠던 분들도 꼭 좋은 인연들을 만나는 이런 행운이 들어오거든요. 이런 운들이 들어오면 무신생 여러분들은 하반기 쪽에 그래도 외로운 마음도 달랠 수가 있고 좋은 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귀인의 덕이 있는 이런 운들이 있습니다. 무신생 여러분들도 주변인들한테는 굉장히 다 퍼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본인 것도 잘 못 챙기는데도 남한테 거절도 잘 못하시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공덕을 쌓아놓은 것들이 하반기 쪽에 본인한테 다시 대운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운기가 굉장히 좋으세요. 육십오 세 병신생 여러분들인데요. 병신생 여러분들이 건강 쪽으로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이 하반기 쪽으로는 병원에 좀 왔다 갔다 하셔야 될 일들이 보이시는데 병신생 여러분들은 큰 병이 아니더라도 건강검진이라도 늦게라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이제 검사, 검사들이 굉장히 많은 하반기를 맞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본인도 잘 건강에 대해서는 내 건강은 자신 있다 이렇게 살았던 분들도 병원에 가서 검진을 해보면 뭘 조금 더 정밀하게 검사를 해봐야겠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가슴에 놀랄 일들이 조금 생기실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하반기 쪽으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 조금 덜 잡수셔야지 사고수를 좀 피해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십이구설수 이런 것도 피해가실 수가 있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일흔일곱 갑신생 여러분들입니다. 갑신생 여러분들도 안 봐드린다고 좀 서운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건강 쪽으로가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건강 얘기만 드리면 본인이 다니고 다니, 다니고 계시는 병원이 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주 찾아갈 일이 있다고 하시고요.
특별히 건강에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하반기에도 크게 걱정 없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특별하게 뭐 사고수가 보이시는 분들도 없고요. 집안에 우환이나 상문 들어오시는 분들도 없, 뭐 많이 보이시진 않으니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그 나이대 여러분들인데 자주는 못 봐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날마다 이제는 매일매일 올라올 수 있으니까 원숭이띠 여러분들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